네, 안녕하세요. 아파트박사TV의 장성철입니다. 네, 오늘은 장기수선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장기수선 충당금은 사실은 장기수선 계획에 의해서 어떤 금액을 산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장기수선 계획이 변경을 하지 않고 어떤 공사를 추진하다가 중지명령을 받고 또 입대인은 공사업체에 손해배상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라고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이제 기사를 한번 살펴봤더니 이게 이제 2021년, 이것도 이제 한 5월쯤에 일어났던 상황들인데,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아파트 입대위에서 여러 가지 아파트에 대한 관리를 좀 의욕적으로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이제 하다 보면은, 사실은 장기수선 계획에 반영되지 않는 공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여러 가지 시설물이나 이런 거를 관리할 때 좀 필요한 부분인데, 이런 것들이 그냥 갑자기 민원을 받았다고 그냥 바로바로 진행을 하다 보면 장기수선 계획의 변경이 <clears throat> 반영이 안 돼 있는 거를 하게 될 수도 있고, 그랬을 때는 이런 거를 또 좀 좋지 않게 보는 또 주민들의 어떤 또 좀 신고 같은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궁극적으로는 절차대로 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이제 책임이 돌아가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기 전에 좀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장기수선 계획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공동주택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장기 사용을 위한 공용 부분 주요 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대한 계획이에요. 아파트는 이제 또 보면 개인 부분이 있고 또 공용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공용 부분은 다양한 엘리베이터나 그런 어떤 조경이라든지 또 현관문, 또 이런 복도 이런 것들은 이제 공용 부분에 들어가는데, 이런 장기수선 계획이 굉장히 잘 수립이 되어 있어야 된다. 이유는 공동주택 장수 수명을 좀 잘 관리를 하고 입주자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유지를 위해 반드시 수선 계획을 세우게 되어 있고요. 공동주택 준공 후 주요 시설의 교체 및 보수 사유가 발생했을 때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연도별로 수선 계획을 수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런 수선 제도의 변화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의무적으로 듣고 있는 입주자 대표의 윤리교육이나 그런 것들을 보면 거기도 나와 있을 텐데, 사실은 온라인으로 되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또 이렇게 세심하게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적기 때문에 이 기회에 한번 더 말씀드리면, 1978년에 주택건설 촉진법이 개정되면서 이게 이제 장기수선 계획을 이제 세우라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공동주택 장기수선 관련 제도를 도입했고, 1979년에 공동주택 관리령을 제정해서 특별수선 충당금 적립을 의무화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한데, 1983년에 공동주택 관리령을 개정해서 장기수선 계획 수립을 의무화했고요. 83년에 의무화했다고 해요. 그리고 공동주택의 장기수선에 관한 기준을 마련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1994년에는 공동주택관리령을 개정해서 사업주체의 장기수선 계획 수립 및 사용검사권자에게 제출을 의무화했고, 주택법 시행규칙을 개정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2003년이네요. 2003년에 주택법 시행규칙을 제정을 해서 장기수선 충당금을 장기수선 계획에 의해 산정하고 적립하고, 장기수선 계획 미수립, 장기수선 충당금 미적립 단지에 과태료를 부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제 장기수선 계획 수상 항목을 11개에서 무려 147개로 좀 과도하게 좀 너무 조정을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졌다라는 거예요. 2003년도에. 그리고 이제 2014년도에 또 이제 주택법을 개정하면서 장기수선 계획을 3년마다 검토를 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니까 2014년, 그러니까 3년마다 검토하라고 한 거는 이제 사실 2000년대 중반부터니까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2014년마다 3년마다 조정하라고 했으니까 17년, 20년, 지금 두 번, 세 번 정도 도래가 될 수 있었겠죠. 그리고 2016년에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규칙 제정을 통해서 장기수선 계획 수선 항목을 147개에서 73개로 다시 조정을 했어요. 사실 좀 너무 많다고 생각이 됐는데 다시 좀 현실화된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장기수선 계획이 이제 어떻게 수립되고 무엇이 여기에 들어가냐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텐데, 일단은 장기수선 계획의 수립 조정 주체는 공동주택을 건설하는 사업 주체, 건축 허가를 받아 주택 외의 시설과 주택을 동일한 건물로 건축하는 건축주, 그리고 주택법에 따라 리모델링하는 자, 장기수선 계획 제도 시행 전 준공된 공동주택의 관리 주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획 수립 조정 주체는 입주자 대표 회의와 관리 주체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장기 수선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은 특히 이제 이 부분도 이제 공동주택관리법에 나와 있는데, 공동주택의 관리주체가 변경되는 경우에 기존 관리주체는 새로운 관리주체에게 해당 공동주택의 관리 업무를 인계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요 사이에 장기수선 계획 및 장기수선 충당금의 적립 현황을 포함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관리주체, 일단 관리회사, 위탁관리회사 등을 이제 변경하거나 할 때 보면 이 부분이 제대로 관리가 안 돼 있고, 특히나 또 제대로 관리를 안 하고 있다가 변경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입주자대표 회의나 입주자대표, 특히나 회장님이나 감사님들이 이 부분을 명확히 알고 있다가 변경되시는 어떤 그런 관리 주체한테 잘 전달 받을 수 있도록 좀 역할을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회사 대 회사에서 나가고 들어오는 상태에서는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거를 신의성실에 의해서 잘 인수인계를 해줄 수 있지만, 그 내용 자체가 제대로 관리를 안 했던 부분이 있다면 그거를 아주 세세하게 알려주긴 싫을 것이고, 또 들어와서 관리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도 내가 굳이 문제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다 너무 세세하게 알아서 처음부터 짐을 안고 시작할 필요가 있냐라고 싶어서, 난 그런 부분은 준 부분만 내가 받았다라고 나중에 이제 변명을 할 여지도 크기 때문에 입주대표 회의에서는 이런 장기수선 계획이나 이제 충당금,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관리 주체보다도 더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어느 충분한 이제 채널이나 그런 소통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입주민들한테 알려줄 의무도 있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부분들, 이제 장기수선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씩 알아가려면 아주 기본적인 부분부터 쉽게 쉽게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는 이제 어느 정도 알았을 거예요. 시간이 오래 지나고 아파트가 노후화되면 어떤 공용 부분, 같이 쓰는 부분에 대해서는 관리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충당금, 그 시설물을 보수하거나 고치거나 교체해야 될 돈들을 모아둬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셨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관리비가 좀 다소 높아지는 경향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이 충당금에 대한 부분을 잘 반영해서 조정하면서 현실성 있게 정립을 해 나가야 된다는 부분도 어느 정도 인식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과연 어떤 것들이 장기수선 항목으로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일단은 건물 외부나 또 내부에 어떤 것들이 있냐. 외부에는 일단 지붕에 뭐를 해야 되냐면은 모르타르 마감, 고분자 도막 방수, 고분자 시트 방수, 금속 기와 이끼, 아스팔트 싱글 이끼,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 그래요. 전문적인 내용들은 사실은 입주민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어쨌든 지붕에 대해서 보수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는 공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붕 보수 필요하다. 외부 돌붙이기, 수성 페인트 칠. 그리고 이제 도색이라고도 하는데 바깥에 이제 갈라지는 면들에 대해서 보수도 해야 되고, 금 가져 있는 약간씩 이제 균열이나 이런 게 생기잖아요. 그럼 그런 거를 또 제때제때 보수를 해줘야 더 큰 균열이나 이런 거를 좀 막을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것도 필요하고, 또 비나 바람이 이렇게 계속 보면은 도색이 좀 오래되면 벗겨지기도 하기 때문에 외관에도 보기도 안 좋고, 그런 것도 이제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했다가 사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이거는 생각보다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꽤 많이 비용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억 단위 이상 비용이 들기 때문에 아파트 외벽이나 이런데 도색을 하는 부분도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해 놔야 된다. 또 외부의 창문, 출입문, 자동문 같은 경우도 장기수선 계획을 세워서 충당금을 적립을 해야 되고요. 건물 내부에 보면 천장에 수성 도료칠, 유성 도료칠, 합성수지 도료칠, 내벽에 수성 도료칠, 유성 도료칠, 합성수지 도료칠, 색칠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 특히나 이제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는 항시 사람들이 주차를 하고 또 거기에 또 이렇게 다니고 하기 때문에 이 바닥면에도 항상 적립금을 충당을 했다가 또 사용을 해야 됩니다. 또 계단에 어떤 논슬립, 유성 페인트칠 같은 것도 적립금을 충당을 했다가 사용을 해야 되고요. 장기수선 항목에 <clears throat> 전기, 소화, 승강기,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도 장기수선 항목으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발전기, 에너지원으로는 이제 발전기 배전반, 변전 설비, 변압기 수전반, 배전반, 자동 화재 감지 설비, 감지기, 수신반, 소방 설비, 소화 펌프, 스프링클러 헤드, 소화 수관, 소화 용수를 옥내 외 소화 밸브 등으로 공급하는 장치, 이런 것들, 승강기 및 인양기, 기계장치, 와이어 로프, 쉬프, 제어판, 조속기, <clears throat> 도어 개폐 장치, 피뢰 설비 및 옥외 전등, 피뢰 설비, 보안 등, 통신 설비, 방송 설비, 앰프 및 스피커, 방송 수신 등 공동 설비, 보일러실, 기계실, 동력반, 보안 방범 시설도 들어가고요. 감시반, 모니터형, 녹화 장치, 영상 정보 처리 기기 및 침입 탐지 시설, 지능형 홈 네트워크 설비, 홈 네트워크 기기, 단지 공용 시스템 장비 같은 것들도 다 시설물들이 들어가면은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계획을 해야 됩니다. 급수 설비, 급수 펌프, 고가 수조, 급수관, 가스 설비, 배관 밸브, 배수 설비, 펌프, 배수관, 오배수관, 오배수관, PVC, 환기 설비, 환기팬, 난방 설비도 있어요. 보일러 급수 탱크, 보일러 수관, 순환 펌프, 급탕 설비도 있고, 순환 펌프, 특히나 이 순환 펌프 같은 거는 자주 좀 고장이 나서 항상 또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되는 그런 항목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다니면서 볼 수 있는 것들, 지금까지 이제 좀 숨겨져 있어서 잘 모르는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좀 이름을 나열해서 좀 알려드렸고,
잘 보이는 거 아스팔트 포장 이런 잘 아시는 거죠. 울타리, 어린이 놀이시설, 보도블럭, 뭐 정화조, 배수로 맨홀, 현관 입구, 지하 주차장 진입로 지붕, 뭐 자전거 보관소, 주차 차단기, 조경 시설물 안내 표지판 이런 것들도.
다 장기수선 계획에 포함돼서 필요시에 이거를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많은 항목들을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그 뭐 계획에 뭐 수선 계획에 집어넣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머리가 복잡할 수 있는데, 뭐 그런 부분까지 뭐 정확하게 언제 언제 얼마를 뭐 필요로 한다 이런 것까지는 이제 전문가들이 할 영역이고, 우리는 아, 이런 이런 부분들에게 부분이 있어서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부분, 그래서 관리비가 다소 좀 높아지더라도 충분히 장기수선 충당금을 적립을 해야 된다. 그리고 혹시나 또 세입자의 경우에서는 내가 관리비에 포함해서 납부는 하지만 나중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크게 관리비가 높아졌다고 생각을 해서는 할 필요는 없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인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점점 조금 이제 내용을 이제 심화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뭐 조금 내용이 다소 어렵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어서 다음부터는 좀 약간 가벼운 이슈 위주로다가 또 장충금에 대한 부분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파트박사TV의 장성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